지금부터는 우리 무엇을 해볼 것이냐. 그 뒤에 우리 저번에 나 백록담 한 거에서 쌤이 그건 처, 끝까지 들었으면 알겠는데 백화라고 하는 것을 이거 뭐야 꽃이야? 라고 잘못 <laughs> 얘기했는데 가, 잠깐 까먹었어요. 그때 뇌 좋아가지고. 근데 보니까 느티나무입니다. 느티나무가 거기서 뒤져가고 있다. 나도 이렇게 뒤져갈 것이다. 뭐 이런, 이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뭐 따로 복습 안 하겠습니다. 복습은 님들 몫이에요. 할머니 꽃씨를 받으시다, 받으시다. 이거 가겠습니다. 오늘 나눠준 거에서 할머니 꽃씨를 받으시다. 이게 어, 십구 일인가에 문학이 전체가 그 워크북이 완료가 되고 독서도 완료가 될 거거든요. 완료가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그 이렇게 뭐 피디에프를 원하시는 분들은 피디에프로 받아가시고 그 프린트본을 원하시는 분은 프린트본을 받아가시고 둘 다 원하시는 분은 둘 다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그, 그거는 이제 카톡방에 올려놓을 테니까 피디에프는 어, 저작권 프리입니다. Copyright free. 그, 그 상업적으로만 이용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갑자기 복사한 다음에 친구한테 만 원에 팔고 막 <laughs> 알겠죠? 상업적으로만 이용하지 않으면 되겠습니다. 음. 자, 가보자. 이게 할머니 꽃씨를 받으시다. 여기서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알고 있어야 돼요. 이 시가 쓰여진 상황. 이 시가 쓰여진 상황은 바로 그 한국전쟁 육이오입니다. 자, 시가 쓰여진 상황이 언제라고요? 어, 육이오 전쟁. 육이오 전쟁. 자, 그 육이오 전쟁이란 걸 우리가 어디서 알 수가 있냐면 두 번째 줄에 방공호라는 게 있어요. 이 방공호가 뭐냐면 이 방공호가 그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 미사일이 어떻게 생기냐? 미사일. 어, 어, 미사일이 이렇게 확 해서 때려 박더라도, 때려 박더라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 안전하게끔 이렇게 그, 어, 콘크리트로 쌓아놓은 거, 그런 방공호라고 합니다.
연필 아니에요.
그 <laughs> 콘크리트. 그 옛날 아파트 같은 거 보면 이런 거 써 있어요. 방공호라고. 뭐 하얀색, 빨간색, 초록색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옛날 사람이 아니라서 모르나 보구나. 음, 그런 거 있어요. 자, 그 지진 대피 시설 이런 거 본 적 있나요, 혹시? 주차장 같은 거요? 아, 그런가요? 네. 자, 어쨌든 이 방공호에 사람들이 막 들어가서 그 몸을 피신해야 되는 상황이 이 시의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배경은 한국전쟁이다. 근데 한국전쟁에서 지금 그 이렇게 인물이 둘이 나와요. 자, 시를 시작하기 전에 인물이 둘이 나오는데, 인물이 둘이 나오는데, 그런데 할머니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나가 있어요. 시적 화자가 있어요. 시적 화자. 어, 근데, 음, 나는 드러나진 않네요. 어쨌든 시적 화자가 있고 할머니가 있습니다. 근데 할머니는 이 전쟁의 상처를 계속 받다가 빡쳐버렸어요. 너무 빡쳐서 그 노여움을 표합니다. 그리고 전쟁을 인정하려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전쟁 상황이라는 그 사실 자체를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근데 나는 너무 좀 현실적이야. 어, 좀 들어가서 숨어 있어야겠다. 이러고 현실적인 사람이야. 이 둘의 인물이 대립이 됩니다. 이 대립, 어, 되게 쉬운 시니까 들어가 볼게요.
자, 가보자. 할머니 꽃씨를 받으신다. 어, 방공호 위에 어쩌다 핀 채송화 꽃씨를 받으신다. 자, 방공호라고 하면은 뭐 평화로운 공간이겠어요? 아니면 위태로운 공간이겠어요? 위태로운 공간이죠. 자, 그러면 꽃씨에서 드러나는 이, 이미지는 위태로움과 평화로움 중에서 꽃씨는 평화로움입니다. 생명이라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벌써 대립되는 소재가 있는데 어떻게 대립이 되냐면 이 방공호라는 시어랑 그 다음에 어떤 시어? 꽃이라는 시어랑 우리 대립이 된다는 거야. 이렇게 대립이 돼요. 어떻게 대립이 된다고? 자, 방공호라고 하는 것은 위태로움이라고 했잖아. 위태로움. 위태로운 전쟁 상황. 그리고 꽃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거는 약간 어, 생명, 생명성, 생명 이런 거. 뭐 아름다운 생명 음, 이런 거. 그 다음에 생명의 숭고함, 숭고한, 숭고함 생명 이런 거. 이런 게 꽃이야. 자, 이게 대립이 되고 있어요. 근데 제가 할머니가 꽃씨를 받고 있어요. 받으신다. 오케이? 자, 꽃씨를 받는 것은 뭐냐면 원래는 지금, 지금 밖에서 막 펑펑 폭탄 터지고 있는 거야. 영화의 한 장면을 그려봐. 펑펑 폭탄 터지고 있어. 사람들 막 여기 뭐 누구 하나 그 팔, 팔, 팔다리 없고 내 팔 어디 갔지 막 이러고 있고 그 어서 방공호로 들어가자 이러고 있어요. 할머니가 거기서 오, 꽃씨 막 이러고 있습니다. 미친 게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잘 생각해보자고요. 어, 꽃씨 이러고 있으면 너희들 다른 사람들 같으면 버리고 들어갔겠지. 그치? 근데 이러고 있는 모습은 이런 그 전쟁의 위태로움 속에서도 생명의 그 소중함을 아, 느낌 오나요? <laughs> 어, 꽃이 이러고 있는 거잖아. 막 폭탄 터지고 있는데 전쟁의 위태로움 속에서도 생명의 소중함을 느끼는 게 제 할머니라고. 그럼 여기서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전쟁이랑 반대예요. 왜냐면은 전쟁은 파괴 이미지고 생명은 그 파괴보다는 다시 태어나는 이미지잖아. 그러면 이 전쟁 상황 중에서 할머니가 꽃씨를 받으시는 건 무엇을 상징하냐면 여기서 상징하는 것, 이 행위, 받으신다의 행위는 음, 희망을 상징하는 겁니다. 희망을 상징. 그러니까 이러한 전쟁, 전쟁 상황이지만 어, 나는 이렇게 생명을 챙기는 모습, 거기서 어, 전쟁을 복구할 또는 전쟁에 반대되는 희망이 생기는 거죠. 자, 방공호 위에 어쩌다 핀 채송화 꽃씨, 이거가 대립이 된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방공호는 위험한 공간이고 전쟁 상황이고 어쩌다 폈다. 그러니까 지금 생명이 위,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이에요. 이 꽃씨가 위태로워요. 어, 어쩌다 핀 채송화 꽃씨를 받으신다. 예, 채송화 꽃씨라고 하면은 뭐 좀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죠. 그렇지만 아까 말했듯이 이 꽃이 생명의 숭고함을 부각시키는 어, 소재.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요? 이게? 자, 이게 위태로운 전쟁 상황. 이거는 어, 그 생명 숭고함이다. 그러니까 어, 굳이 또 따져보자면 전쟁의 폭력성과 방공호라고 하는 것은 전쟁의 폭력성, 그리고 꽃이라고 하는 것은 평화, 이렇게 두 개가 대조가 된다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그 폭력성 속에서도 지금 할머니는 평화를 추구하고 있는 거야. 폭력성 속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 희망인 거죠. 폭력성 속에서. 자, 두 번째 연으로 갑시다.
호, 방공호죠. 방공호 안에는 아예 들어오시질 않고 말이 숫제 적어지신 어, 할머니는 그저 노여우시다. 여기서 왜 노여운지, 말이 왜 적어졌는지 이것도 알아야 될 것 같고, 첫 번째 행, 두 번째 행에서 호 안에는 아예 들어오지 않아. 그래서 아예 들어, 들어오지 않는다는 게 뭐냐면, 아예 드, 들어오지 않는다, 들어오지 않는다는 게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은 또 무엇을 뜻하느냐? 이것은 또 전쟁 자체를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했죠? 전쟁 부정한다 했잖아요, 할머니는. 그, 그런 전쟁 부정이라는 게 뭐냐면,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아, 전쟁이 났어. 어서 들어가야 돼. 근데 할머니는 그게 아니라, 어, 난 그런 거 몰라. 난 평화로워. 약간 이런 상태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현실 인식을 못하는 게 아니라 전쟁 아예 부정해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전쟁이란 거 없어. 이런 식으로. 말이 숫제 적어지신 할머니는 그저 노여우시다. 자, 왜 말이 적어졌고 왜 노, 노, 노여워졌는지 우리 삼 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진작 죽었더라면 이런 꼴, 어, 저런 꼴 다 보지 않았으련만. 자, 여기서 보세요. 이 네 줄, 이 네 줄이 뭐냐면 그 중요한, 중요한 부분인데 이 네 줄이 바로 네 줄 이렇게 해가지고 할머니 말씀 직접 인용입니다. 할머니 말씀 직접 인용. 자, 그리고 그 아래 두 줄 있죠? 그 아래 두 줄이 화자의 말. 화자의 말이 그 직접 인용입니다. 또는 얘가 학교에서 보기에 일면 직접 인용보다는 생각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학교에서. 자, 보세요. 여기서 그러니까 잘 봐, 얘들아. 여기서 확실한 건 하나뿐이다. 확실한 게 뭐가 있냐면 할머니가 말을 했다는 건 확실해. 근데 확실하지 않은 게 있어. 확실하지 않은 게 뭐냐면 화자가 말을 했는지는 확실하지 않아. 다시 이걸 보세요. 진작 죽었더라면 이런 꼴 저런 꼴 다 보지 않았더라만 하고, 글쎄 할머니 그걸 어쩌란 말씀이시오. 그러니까 둘이 대화를 했는지 할머니 말을 듣고 내가 생각한 건지 그건 확실하지 않아. 근데 확실한 건 할머니가 말했다는 거야. 왜냐? 할머니가 말 안 했다면 내가 뭐 독심술사예요? 뭐 내가 마음을 읽는 능력을 가졌어? 아니잖아. 할머니 무조건 말을 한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 그 진도로 나가게 된다면 이 부분은 반드시 체크를 하고 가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쟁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아시겠죠? 뭐라고요? 아, 진도가 안 나가는 부분이요. 그러면 화자, 어, 그러면은 음, 대화를 했다고 보세요. 어, 왜냐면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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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어쩌란 말씀이시오 아래에 할머니의 노여움을 풀 수는 없었다라고 하니까 내가 뭐 풀어주려는 노력을 했나 보죠. 그, 이런 대목 때문에 대화를 했다고 볼 수도 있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정리합시다. 이 부분을 이제 진도를 안 나가는데 학교 시험에 포함된다. 그러면 대화로 보시고, 근데 진도 나간다 하면 이 부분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것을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왜? 할머니 말씀 직접 인용되는 거는 확실한데 이게 화자의 말 직접 인용이 되는 건지 아니면 화자의 생각이 제시되고 있는 건지 그건 몰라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냥 이게 너무 애매한 나머지 이런 식으로 두루뭉술하게 선택지 짤 수도 있어요. 어, 할머니의 생각과 화자의 생각이 대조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두루뭉술하게 짤 수도 있어요. 그럼 맞는 말이죠. 선생님 이거 생각이 아니라 말이잖아요. 아, 말에는 생각이 들어가 있잖아요. 오케이? 아, 그러니까 이, 잠깐만요. 이런 꼴 저런 꼴 다 보지 않았으려면 이건 말이기도 하지만 생각이잖아. 오케이? 자, 이제 다시 진작 죽었더라면 일로 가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 이런 꼴 저런 꼴이라는 말이 나와 있죠. 이런 꼴 저런 꼴을 묶어서 우리가 이게 뭐냐면 이게 전쟁의 참상입니다. 전쟁의 참상. 참상이 무슨 뜻이냐? 상은 모습 상자고 참, 참혹하다. 그러니까 뭐 참상이란 말을 대신해서 어떤 선택지가 나오든지 다 맞는 말이겠죠. 예를 들어서 뭐 폭력성, 비정성, 비극성, 오케이? 뭐 아픔, 전쟁의 아픔 이런 거 다 되겠죠. 다 보지 않았으련만. 자, 여기서 보면은 어, 그 할머니의 그 회한이 보이죠. 그러니까 어, 진짜 죽었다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게 바로 전쟁에 대한 분노, 할머니의 말씀이 직접 인용돼 있잖아. 근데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볼 수 있다고요? 여기서 볼 수 있는 건 바로 어, 전쟁에 대한 분노입니다. 전쟁에 대한 분노. 전쟁에 대한 분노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화자의 말 봅시다. 글쎄 할머니 그걸 어쩌란 말씀이에요. 어, 다시 말하면 뭐야? 전쟁 때문에 어쩔 수 없잖아요. 이런 말을 하는 거야. 자, 숫자의 말이 적어지신 할머니의 노염을 풀 수 없었다. 근데 화자가 이렇게 말을 했지만 그 뒤에 세 줄 읽어보면 숫자의 말이 적어지신 할머니 노염을 풀 수 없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할머니의 분노가 계속된 거야. 그러니까 나는 할머니의 분노를 풀지 못한 겁니다. 어, 그러니까 할머니의 분노가 계속됐어요. 자, 그럼 화자의 말은 어떤 그 어떤 현실 대응 방법이 보이냐면 여기서는 어, 그걸 어떻게 해? 전쟁 앞에서 무기력한 모습이 보이죠? 전쟁 앞에서 무기력. 그러니까 아 그걸 어떻게 전쟁이 나는데 우리가 어쩌라고 이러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 두 인물이 현실 대응 방식이 대, 아, 바, 바, 어, 서로 대조되는 거야. 할머니가 좀 더 적극적이라고 할 수 있죠. 전쟁에 대해서 분노를 어? 터뜨리고 그 다음에 전쟁에 대해서 그 생명력을 추구하고, 오케이? 이러는 모습이 전쟁이 더 싫은 거야, 할머니는. 근데 여기서는 얘는 그 전쟁 앞에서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니까 그 두 인물의 현실 대응 방법이 차이가 있다, 대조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거 무기력함이 화자의 무기력함이잖아요.
네.
혹시 개인의 무기력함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나요?
어, 아니요. 그냥 화자 또는 이, 어, 두 인물 중 한 인물 뭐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개인과 공동체, 개인과 민족 이렇게는 나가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아, 쌤, 그 뭐지?
음.
이 삼 년에서 삼 년 전체가 할머니 말씀 직접 인용인데 그런 꼴부터 다 보지 않았으려만까지 화자의 말 직접 인용.
좋아요. 네. 뭐라고요? 아니야, 그, 그 네 줄이 다 할머니 말이야. 그리고 그 뒤에 두 줄, 글쎄 할머니 그걸 어쩌란 말씀이시오. 이거 두 줄이 화, 화자의 말이야.
아.
오케이? 근데 그렇게 안 하면은 이상해요. 진작 죽었더라면 할머니가 이러고 있고, 그러면 내가, 아, 맞아. 네 진작 죽었더라면 이런 꼴 저런 꼴 다 안 받겠지. <laughs> 둘 다 늙은이일 땐 이런 말 할 수 있어. <laughs> 오케이? 둘 다 오늘 일하고 있으면 이런 말 해도 상관이 없단 말이야. 왜냐? 둘 다 오늘 일 하거든. 근데 화자가 좀 더 젊고 할머니가 있어. 할머니한테, 아, 그러게요. 그때 가셨으면 이런 걸 안 봤는데, <laughs> 이렇게 이러면 좀 이상하잖아. <laughs> 어, 알겠죠? 네. 자, 그럼 이제 뒤로 갈게요. 할머니 꽃씨를 받으신다. 그, 여기서 보면은, 그, 어, 이것을 그거라고 할 수 있느냐, 어, 수미상관이라고 할 수 있느냐. 이거는 수미상관이라기보다는 그냥 어떤 특정한 뭐, 어, 시행의 반복 정도라고 보시다. 시구의 반복. 왜냐면 수미상관이라고 하면 대충 연 차원에서 비슷한 구조의 연이 반복되어야 되거든요. 비슷한 구조, 그러니까 연. 조금씩 달라지더라도 연이 뭐 세 줄이면 세 줄이 다 비슷해야 되는데, 근데 요거는 이거 한 줄만 비슷하잖아. 선생님, 그러면 받으신다 있잖아요. 아, 그거랑 아, 달라요. 자, 그러니까 그 이거는 시구 반복입니다. 시구 반복됨으로써 당연히 주제가 강조되겠죠. 주제가 강, 어떤 주제냐면 그 전쟁 속에서 희망을 저버리지 않는 모습이겠죠. 응? 자, 이제는 지구가 깨어져 없어진데도 음, 가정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전쟁으로 인해서 희, 희망을 모두 빼앗긴 이렇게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어, 화자는 뭐 하겠다? 그 화, 화자래. 할머니는 그 역시 그 작은 꽃씨를 받으시리라. 그러니까 이런 비극적인 상황에서도 그 희망을 버리지 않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쉬워요. 자, 그러면 우리 그 뒤에 그 정리하고 갑시다. 정리해봐요. 작품의 전개 과정. 자, 이거는 알아서 보세요. 할머니와 화자의 대조적 태도. 예, 뒤에 넘어가요. 칠 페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화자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말씀이 적어졌고 노여워해요. 어. 자, 그러면 화자는 무기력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쟁 상황을 어쩔 수 없는 것이라 이렇게 받아들이고, 할머니 같은 경우는 비극적 현실을 한탄하고 그 다음에 노여움을 드러내고 전쟁을 비, 비정, 부정하고 전쟁의 비정함에 굴복하지 않는 모습. 그 아래 보면은 채송화 꽃씨가 바로 미래에 대한 희망을 나타내는 것이다. 근데 지구가 깨어져 없어질 정도의 이런 엄청나게 그 절망적인 현실이 닥치더라도 끝까지 채송화 꽃씨를 받으려는 모습. 거기서는 전쟁의 비극을 넘어가는 희망을 강조하고 있다. 뒤에서 또 희망 강조하는 거 하나 나오거든요. 어, 그래서 그거랑 공통점을 엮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꽃씨의 상징성이라고 하면은 그 아래에서 두 번째 줄 가운데 그 꽃씨는 생명과 희망을 상징한다는 것. 그래서 그 맨 아래줄 할머니의 행위가 바로 그 생명에 대한 애정과 희망을 놓지 않는 행위라는 거.
자, 그 다음에 특징 정리에서 두 번째 줄 보면요. 상징적인 시어가 뭔가요? 그, 그 여기서 상공, 상징적인 시어라고 하면 방공호랑 꽃씨 정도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에 대상과 화자의 현실 대응 태도 아시겠죠? 그 다음에 어, 여섯 번째 줄에 현재 시제를 사용해서 현장감 부여하는 거, 그 오른쪽에 플러스 이렇게 써보세요. 그 오른쪽에 뭐라고 썼을 거냐면 플러스 미래 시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찾아볼게요. 그 어떻게 보이냐면요. 자, 현재 시제가 쓰이는 것은 우리가 계속 현재 시제예요. 그 없었다 빼고 할머니 꽃을 받으신다, 받으신다, 들어오시질 않고 할머니 놓여오시다. 그 다음에 어쩌란 말씀이야. 풀 수는 없었다, 없었다 빼고 받으신다. 현재 시제가 많이 쓰여 있으면서 생생하죠. 그런데 미래 시제가 어디 있냐면 그 작은 꽃씨를 받으시리라예요. 받으시리라. 그죠? 그게 미래 시제란 말이야. 그럼 거기서 이 미래 시제를 통해서 그 나타내고, 나타내고자 하는 게 뭐냐면, 자, 봐봐. 가, 난 가리라. 근데 봐봐. 나는 가리라. 이거 의지야. 의지, 의지인 이유가 뭐냐면 일 인칭 화자기 때문, 때문이야. 나는 가리라. 근데 할머니는 가리라. 이건 의지가 아니잖아. 이거 어떻게 이게 의지야? 그 예상, 예상된다는 거예요. 아주 높은 확률로. 할머니는 가리라. 갈 것이다. 오케이? 할, 그 말을 바꿔보면 할머니는 꽃씨를 받으시리라. 그 어떤 일이 있어도 할머니는 꽃씨를 받을 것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 뭐냐면 희망이 계속될 것이다. 희망이 어 계속될 것이라는 것이라는 어떤 인식, 화자의, 화자의 인식이 드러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할머니는 이런 일이 있던 저런 일이 있던 꽃씨를 받으시리라. 그 행동 변하지 않습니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그 선생님, 그 전쟁 앞에서 무기력함이 사연 전체라고 보면 돼요.
어, 네. 전쟁 앞에서 무기력한 모습. 또는 그, 글쎄 할머니 그거 어쩌란 말씀이셔요. 여기 이 두 줄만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보, 보통 이 여기서는 어떻게 문제가 나올 거냐면 딱 봐도 <laughs> 방공호랑 꽃이랑 기역 니은 돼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진작 죽었던 이 네 줄이랑 글씨 할머니 이거 어쩌 이거 두 줄 그 해가 A, B 돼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맨 마, 마지막에 그 작은 꽃씨를 받으시리라 이거 밑줄 긋고 디귿 돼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옵니다. 아시겠죠? 자, 또 질문.
쌤, 저도 사연에 질문이 있는데요.
음.
사면 전체가 그 할머니께서 중얼중얼 대시는 거잖아요.
어, 그죠?
근데 사연 삼행에 보면 숫자 말이 적어지심이라고 나와 있는데 말이 적어진 거에 이해가 안 돼요. 말이 많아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중얼중얼거리면.
아.
왜, 왜 적어지는 거예요?
<laughs> 그, 어, 평소에는 뭐, 야, 뭐, 김서방 뭐 어디 잘 갔다 왔어? 김치는 단 거 먹었어? 이러던 할머니가 이 소리밖에 안 하는 거라고 상상합시다. 어, <laughs> 그, 그, 그렇게 상상해야 될 것 같네요. 네, 또 다른 질문 있나요? 화성의 질문이 있는 건가요? 네, 말씀하세요.
그러면은 화자가 원래는 전쟁 앞에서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다고 했잖아요. 삼 면에서.
어, 그죠?
아니, 사 면에서.
네네.
그러면 오 면에서 마지막 행을 통해 화자 인식이 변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어, 화자의 인식은 변한 게 아니고 할머니가 희망을 찾고 있는 것을 화자가 인식했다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런 할머니 같은 거 보니까 할, 지금 이 할머니를 보니까 그 희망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화자는 적극적으로 대응하진 않아요. 하지만 희망이 있다. 이것을 화자가 나중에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인식이 있고 대응 방식이 있거든요. 화자의 대응 방식이 바뀌진 않았어요. 왜냐? 화자의 대응 방식은 무기력함이었거든요. 인식이랑 좀 달라. 무기력함을 바꿔, 바꿀 만한 행동이 뒤에서 드러나지 않았어. 그럼 화자는 지금 할머니만을 보고 있죠? 그 할머니의 대응 방식을 보면서 지금 화자가 느끼고 있는 거야. 어, 저렇게 대응하시네. 희망이 어, 끝나지 않는구나. 하지만 난 무기력한 거야. 오케이? 어. 인식이랑 대응 방식이랑 다릅니다. 인식은 생각, 대응 방식은 내가 보이는 태도. 근데 화자가 대응 방식 바뀌었다고 하기에는 무기력한 모습에서 그 뒷모습이 안 나옵니다. 그냥 할머니의 모습일 뿐이야. 그러니까 요거는 할머니의 모습을 보고 화자가 느낀 겁니다. 아시겠죠? 음. 어, 여기서는 그 인식이 바뀌었다고 어, 보기는 어렵습니다. 인식이 바뀌었다고 보기는 어렵고, 그냥 그러면 어떻게 하시는 게 좋나요? 그냥 화자는 계속 그런 인식이고 할머니를 보고 어, 저렇게 사는 인간이 있구나. 어, 대단하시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음. 인식이 바뀌지는 않았어요.
숙제가 뭐예요?
숫자는 어, 꽤. 음.
그럼 그럼 이거 예찬적 태도 들어가면 맞나요? 할머니를 거의.
어, 예찬적 태도로 보기는 어려워요. 그 예찬적 태도로 보기는 어려운데 그 장구씨 받으시리라 이 말을 단정적 어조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 단정적 어조라는 게 내 말은 사실이다라는 어조거든요. 내 말은 사실이 될 것이다. 어, 그런데 이걸 단정적 어조로 볼 수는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넘어, 넘어가죠. <laughs>